어, 너무 좋아요. 네.
<laughs> 이게 회원님 스타일 보니까 발라드도 조금 웅장한 게 나오는 때 터지는 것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
네. 어, 맞아요.
꿍 이때. 예.
네.
이게 근데 전에는 그런 베이스가 없거든요.
네. 아까 아예 없었어요.
네. 이게 고음도 고음이지만 보면 어떻게 보면 듣는 귀가 좀 열려 있다 그래야 되나?
네네. 그쵸.
이제 입문자들이 뭐 대부분 보면 답답하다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일단 첫 번째는 회원님은 <laughs> 조금 웅장하게 터지는 거, 그거 지금 얘기 말씀 좀 위주로 말씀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예, 발라드에도 보면 베이스가 있거든요.
네. 음.
음.
이게 노래 음질에 따라서 해상에 따라서 틀려지는 거예요?
얘는 지금 지니 뮤직을 쓰시잖아요.
네. 진이도, 아, 그래요?
제일 좋아요. 여기서도 조금의 시대적인 기복은 있어. 근데 그 최소화시킨 게 얘고,
아, 네. 왜 돈 더 추가하면은,
음, 거기까지는 안 가도 돼요.
아, 그까지는요?
그냥 요거에서 거의 타협을 보는 게 제일 좋기는 해요.
음, 네. 아,
뭐 이렇게 너무 많이 한다고 해서 많이 올라가는 건 아닌데, 그러니까 사람마다 좀 다른데, 아까 그 부주, 부매니저는 자기는 그 최고 등급짜리를 들어요.
음, 네.
근데 자기는 그게 차이가 많이 난대요.
어, 네.
자기가 느끼기에는.
아, 자기가 듣기에는요?
예. 예. 근데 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어, 음,
그러니까 이게 그렇다고 해서 구천 원 내다가 만 구천 원 내면 솔직히 그건 좀 너무 좀 아깝지 않겠냐 생각이 좀 들어요.
네. 아, 그쵸. 그쵸.
그냥 이 정도만 해도 좀 충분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어, 음, 아,
예. 그래서 뭐, 뭐 블루투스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뭐 거기에 비하면 지금 선생님이지, 이건 완전히.
네. 아, 그래요?
예.
어, 네.
블루투스가 이게 통신 때문에 고음도 조금 갈라지고요.
음, 음,
그다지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아요. 그래서 또 안드로이드 꽂아 쓰시는 분, 또 영상 많이 보려고 또 이렇게 무선 그 카펙 쓰시는 분이 있는데, 그건 하면 음질이 떨어져요.
네. 카, 카, 아, 그, 아, 떨어지구나.
그거는 또 얘 더 나, 영상 보고 편리하고 지, 뭐 이렇게 뭐 내비 보고 이런 건 좋은데 음질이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네. 아, 아, 아,
그래서 솔직히 이게 최고 좋아, 좋아요. 보면. 근데 단지 이게 단점이 노래를 좀 많이 찾기가 처음엔 좀 힘들다는 거.
네. 아, 이거는 이제 휴대폰으로 제가 담으니까요.
평소, 예. 음, 그쵸. 보통 우리 남자들 같은 경우는 유튜브 뮤직 많이 써요.
네.
유튜브 뮤직은 예, 옛날 노래들도 너무 많고 이러니까 편하고, 특히 클럽 노래, 클럽 노래들이 정말 많아요.
아, 그 많이 쓰더라고요, 보니까. 네네. 음,
<laughs> 그냥 저 엄청 좋아하거든요.
음, 아,
자, 녹화 하나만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르주아 오디오입니다. 아, 금일도 어김없이 어김없이 케이팔 기본오디오 작업 튜닝을 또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러면 또 되게 또, 또 반가운 게 모처럼 또 여성 회원님이 또 가까운 데 또 이렇게 오셨어요. 여성 회원님도 뭐 모르고 이렇게 오셨는지 저도 좀 깜짝 놀랐고, 어, 어쨌든 반가웠고, 뭐 대부분 남자 회원님들이 대부분 있다 보니까 또 여성 회원님들 오시니까 또 산뜻 또 기분이 또 업되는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오늘 금이 작업은 풀 패키지 한 건 아니고요. 일열에 있는 센터 스피커와 고음 트위터, 그 다음에 midwoofer 총 여섯 개 하고 디에스피, 그리고 요거 전자에 조금 말씀드렸지만 우리 회원님께서 저는 볼륨 한 십에서 십오 정도 듣는다고 하시길래 좀 잔잔한 거 되게 좋아하실 줄 알았어요. 그리고 그게 기본적으로 또 되게 또 좋은 게 뭐냐면 이 지니뮤직을 사용을 하고 계셔요. 그리고 글들을 좀 많이 보시긴 보신 것 같은데 베이스 발라드에도 꿍 하는 이 웅장한 맛이 있습니다. 그랬을 때는 어쨌든 기본 오디오에서는 맛볼 수가 없는, 대부분 정말 기본 오디오에서는 아, 고음이 너무 좀 답답해요 이런 말씀을 많이 하는데, 지금 딱 스타일 딱 보니까 이게 터지는 맛이 있어요. 이렇게 꿍 웅장하게 터질 때 이게, 이게 뭔가 좀 내 자신, 자신에 대해서 힐링이 빵 되는 어떤 그런 조금, 조금 막기 같지만 조금 수준이 있는 자기만의 스타일이 좀 있는 어떤 그런 것 같습니다. 대부분 좀 보면 웅장하고, 원래는 오디오의 목적은 웅장하고 터, 웅장하게 깨끗하게 터지는 게 제일 좋은, 어, 오디오라고 이렇게, 이렇게 기준을 잡고 있는 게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또 뭐 늘상 많이 하기 때문에 뭐 세팅이 크게 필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또 이렇게 기본적으로 조금만 좀 더 맞춰드렸고, 어, 만족하는, 전반적으로 만족하는 어떤 그런 작업이 되, 되었고, 앞으로도 케이팔, 아, 신형 이렇게 페리도 앞으로도 또 많이 또 작업이 이루어질 수 있는, 어, 좋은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괜찮으시죠?
네.
오케이. 자, 오늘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노래는 마, 마, 마무리하는 차원에서 노래 좋아하시는 거 하나만 추천하시면 들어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제 노래가 아니어가지고.
오래전에 함께 듣던 노래가 발걸음을 다시 멈춰서게 해. 이 거리에서 너를 느낄 수 있어. 널 이곳에서 꼭 다시 만날 것 같아. 너일까봐 한 번 더 바라보고 너일까봐.
뭐 더 들어볼 것도 없겠네요. <laughs>